이백일 번. 차량 운전 중 차량 신호등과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등이 모두 고장난 경우 횡단보도 통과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사. 횡단하는 사람이 있는 경우 횡단보도 직전에 일시정지한다. 이백이 번. 도로교통법상 보도와 차도가 구분이 되지 않는 도로에서 보행자의 통행 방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삼. 길 가장자리 구역으로 보행한다. 이백삼 번. 도로교통법상 보행자 전용 도로로 통행이 허용된 차마의 운전자가 통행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 삼. 보행자의 걸음 속도로 운행하거나 일시 정지하여야 한다. 이백사 번. 도로교통법상 연석선, 안전표지나 그와 비슷한 인공구조물로 경계를 표시하여 보행자가 통행할 수 있도록 한 도로의 부분은? 일. 보도. 이백오 번. 도로교통법상 보행신호등이 점멸할 때 올바른 횡단 방법이 아닌 것은? 사. 횡단을 중지하고 그 자리에서 다음 신호를 기다린다. 이백육 번. 도로교통법상 차의 운전자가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서행하여야 할 경우는? 이. 이면 도로에서 보행자의 옆을 지나갈 때. 이백칠 번. 도로교통법상 고원식 횡단보도는 제한속도를 매시 괄호 킬로미터 이하로 제한할 필요가 있는 도로에 설치한다. 괄호 안에 맞는 것은? 삼. 삼십. 이백팔 번. 도로교통법상 차량 운전 중 주의하면서 진행해야 하는 경우는? 사. 차량 신호등이 황색 등화의 점멸 신호일 때. 이백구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대각선 횡단보도의 보행신호가 녹색 등화일 때 차마의 통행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정지하여야 한다. 이백십 번. 도로교통법상 차의 운전자가 그 차의 바퀴를 일시적으로 완전히 정지시키는 것은? 사. 일시정지. 이백십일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의료용 전동 휠체어가 통행할 수 없는 곳은? 일. 자전거 전용 도로.
이백십이 번. 교통정리가 없는 교차로에서 좌회전하는 방법 중 가장 옳은 것은? 사. 반드시 서행하여야 하고 일시정지는 상황에 따라 운전자가 판단하여 실시한다. 이백십삼 번. 하이패스 단말기를 장착하지 않은 자동차가 하이패스 차로로 진입한 경우 조치 방법으로 맞는 것은? 삼. 매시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통과하고 한국도로공사 콜센터에 문의하거나 목적지 요금소에서 정산한다. 이백십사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준법운전을 하고 있는 운전자는? 일. 비탈길의 고갯마루 부근에서 서행을 하고 있다. 이백십오 번. 다음 중 교통정리가 없는 교차로에 진입하고자 하는 경우 통행의 우선순위가 가장 낮은 차는? 이. 도로의 폭이 동일한 경우 좌회전하려는 차. 이백십육 번. 앞차를 앞지르기 할 때 위반에 해당하는 것은? 이. 반대 방향의 안전을 살피고 황색 실선의 중앙선을 넘어 앞지르기 하였다. 이백십칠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차로 변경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일. 다리 위는 위험한 장소이기 때문에 백색 실선으로 차로 변경을 제한하는 경우가 많다. 이백십팔 번. 다음 중 교차로에 진입하여 신호가 바뀐 후에도 지나가지 못해 다른 차량 통행을 방해하는 행위인 꼬리 물기를 하였을 때의 위반 행위로 맞는 것은? 일. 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 이백십구 번. 고속도로의 가속차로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 고속도로로 진입하는 차량에 충분한 속도를 낼 수 있도록 유도하는 차로. 이백이십 번. 고속도로에 진입한 후 잘못 진입한 사실을 알았을 때 가장 적절한 행동은? 이. 이미 진입하였으므로 다음 출구까지 주행한 후 빠져나온다. 이백이십일 번. 하이패스 차로의 고속도로 통행료와 관련된 설명이다. 맞는 것은? 일. 하이패스 단말기 고장 등으로 진입한 장소가 분명하지 않을 때에는 목적지 요금소에서 가장 먼 거리를 통행하는 것으로 추정한다.
이백이십이 번. 다음은 도로교통법상 차로의 순위에 대한 설명이다. 맞는 것은 사. 일방통행 도로에서는 도로의 왼쪽부터 일 차로로 한다. 이백이십삼 번. 자동차 운행 시 유턴이 허용되는 구간은 삼. 백색 점선으로 설치된 도로. 이백이십사 번. 편도 삼 차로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승용 자동차의 법정 최고 속도로 맞는 것은 사. 최고 속도는 매시 구십 킬로미터. 이백이십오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비가 내려 노면이 젖어 있는 경우 편도 이 차로 일반 도로의 승용 자동차 감속 운행 속도로 맞는 것은 이. 매시 육십사 킬로미터. 이백이십육 번. 다음 중 차로를 변경할 수 있는 구간은 일. 차선이 백색 점선으로 설치된 구간. 이백이십칠 번. 다음은 교차로 통행 방법을 설명한 것이다. 맞는 것은 삼. 녹색 신호일지라도 교차로 내에 정체가 있으면 정지선 직전에 정지한다. 이백이십팔 번. 일, 이 차로가 좌회전 차로인 교차로의 통행 방법으로 맞는 것은 사. 대형 승합차는 이 차로만을 이용하여 좌회전하여야 한다. 이백이십구 번. 도로교통법상 차마의 통행 방법 및 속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의 최저 속도는 매시 사십 킬로미터이다. 이백삼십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안개 등으로 가시거리가 괄호 이내인 경우 최고 속도의 백분의 오십을 줄인 속도로 운행하여야 한다. 괄호 안에 맞는 것은 일. 백 미터. 이백삼십일 번. 고속도로에서 일반 도로로 진출 시 유의사항으로 적절한 것은 삼. 출구 가까운 곳에서의 급차로 변경은 피하고 서서히 진행하여야 한다. 이백삼십이 번. 다음 중 안전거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앞차가 갑자기 정지하게 되는 경우 그 앞차와의 충돌을 피할 수 있는 거리. 이백삼십삼 번. 다음은 차간거리에 대한 설명이다. 올바르게 표현된 것은 일. 공주거리는 위험을 발견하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 브레이크가 듣기 시작할 때까지의 거리를 말한다.
이백삼십사 번. 다음 중 앞지르기가 가능한 장소는 사. 황색 점선의 지방도. 이백삼십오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교차로에서의 서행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차가 즉시 정지시킬 수 있는 정도의 느린 속도로 진행하는 것. 이백삼십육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올바른 운전 방법으로 맞는 것은 일. 비보호 좌회전 표지가 있는 곳에서 차량 신호가 녹색 신호이고 반대 방향의 진행 차량이 없을 때 좌회전이었다. 이백삼십칠 번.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려 할 때 옳은 것은 이. 교차로에 선 진입한 차량이 통과한 뒤 우회전한다. 이백삼십팔 번. 신호기에 신호가 있고 차량 보조 신호가 없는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려고 한다. 도로교통법상 잘못된 것은 사. 차량 신호에 관계없이 다른 차량의 교통을 방해하지 않은 때 일시정지하지 않고 우회전한다. 이백삼십구 번. 교차로에서 좌우회전하는 방법을 가장 바르게 설명한 것은 삼. 우회전을 하고자 하는 때에는 미리 우측 가장자리를 따라 서행하여야 한다. 이백사십 번. 정지거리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삼. 운전자가 위험을 발견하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 실제로 차량이 정지하기까지 진행한 거리. 이백사십일 번. 교차로 통행 방법으로 맞는 것은 삼. 교차로에서는 앞지르기를 하지 않는다. 이백사십이 번. 고속도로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이. 진입한 장소에서는 주행 속도를 감속하지 않고 그대로 통과한다. 이백사십삼 번. 편도 삼 차로 자동차 전용 도로의 구간에 최고속도 매시 육십 킬로미터의 안전표지가 설치되어 있다. 다음 중 운전자의 속도 준수 방법으로 맞는 것은 사. 매시 육십 킬로미터로 주행한다. 이백사십사 번. 차마의 운전자가 우측 부분의 폭이 육 미터 미만 도로에서 다른 차를 앞지르려는 경우 도로의 중앙이나 좌측 부분을 통행할 수 있는 경우는 삼. 도로가 일방 통행인 경우.
이백사십오 번. 다음 중 앞지르기가 가능한 경우는? 삼. 앞차가 우측으로 차로를 변경하려고 방향 지시를 할 때. 이백사십육 번. 비보호 좌회전 교차로에서 좌회전하고자 할 때 설명으로 맞는 두 가지는? 일. 마주오는 차량이 없을 때 반드시 녹색 등화에서 좌회전하여야 한다. 삼. 녹색 등화에서 비보호 좌회전할 때 사고가 나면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처벌받는다. 이백사십칠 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하고자 할 때 가장 큰 위험 요인 두 가지는? 삼. 우측 도로에서 무단횡단 중인 보행자. 사. 내 차 우측에서 나란히 주행하는 이륜차. 이백사십팔 번. 다음 중 도로교통법상 차로를 변경할 때 안전한 운전 방법으로 맞는 두 가지는? 삼. 진행하는 차의 통행에 지장을 주지 않을 때 해야 한다. 사. 백색 점선 구간에서만 할 수 있다. 이백사십구 번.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가장 안전한 운전 행동으로 맞는 두 가지는? 일. 방향 지시 등은 우회전하는 지점의 삼십 미터 이상 후방에서 작동한다. 삼. 진행 방향의 좌측에서 진행해오는 차량에 방해가 없도록 우회전한다. 이백오십 번. 앞지르기 할 때의 운전 방법으로 옳은 두 가지는? 일. 앞지르기를 시작할 때에는 좌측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여야 한다. 이. 고속도로에서 앞지르기 할 때에는 그 도로의 제한속도 내에 한다.